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 돋보기입니다. 오늘의 게임 생활은 냥코 대전쟁. 오늘은 냥코 반지 원정대 컨셉으로 가보겠습니다. 반지의 제왕에서 겜생이 분들과 원정대를 만들어 떠난다고 한다면 전 아마 주인공은 아니고 그냥 엑스트라인? 어, 아라고른 정도가 되겠네요. <laughs> 절대 주인공이 아닙니다요. <laughs> 자, 그럼 겜생이 분들은 다들 예상을 하셨겠지만 골룸? 아니죠. 그런 아마추어 같은 생각은 땡! 제가 어떻게 골룸을 겜생이 분들에게 <laughs> 하겠어요. 겜생이 분들은 바로 나무수염. <laughs> 이거 골룸보다 더 심한데? 그럼 반지 원정대 고고고! 오늘도 역시나 마지막에 팬아트가 있으니 궁금하신 겜생이 분들은 마지막까지 채널 고정! 겜생이 분들이 한 가지 의문을 가져주신 부분이, 겜생돋보기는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클리어를 잘하세요? 음, 허허허허, 음, 허허허허. 그럼 실제 상황은 어떤지 보여드릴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알렉산드리아! 누구지? <laughs> 아무튼 아, 이건 빙산의 일각이고 녹화본 전부 보여드리면 아마 하루 종일 안 돼만 외칠 수도 있을걸요? 아무튼 영상 뒤에는 <laughs> 이렇게 지고 있는 겜생 돋보기가 있으니 모두들 용기를 가지시고 도전을 하시지요. 자, 오늘은 대광란 배틀인데 이거 뭐라고 해야 하나. <laughs> 제가 대광란 지금까지 하면서 난이도가 일 순위 어 진짜 어렵더라고요. 더군다나 이걸 어떻게 깼는지도 모를 정도로 통솔력을 마구마구 뿌리며 도전을 했는데 딱 클리어하게 되었을 때의 그때 그 장면이니 한번 <laughs> 보시죠. 아, 참고로 대광란 고무 진화를 <laughs> 까먹고 광란의 벽 들고 온 건 안 비밀. 하도 광란의 벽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도령이랑 스나이퍼는 꼭 필수예요. 이거 없으니까 아, 못 깨겠더라고요. 아이템 써도 못 깬 게 수두룩해서 아이템 거의 다 버리기만 했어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하자마자 고방을 보내주시고 라인이 너무 당겨지면 바로 끝나니 이거 타이밍 재려다가 얼마나 죽었나. 아이고. 문제는 잠시 뒤에 나오는 홍당무왕이 문제인데 이놈이 어지간해서는 <laughs> 죽지도 않고 야옹만 나온 후 이십 초 뒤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부터는 진짜 폭딜로 홍당무왕을 빠르게 처리하지 않으면 그대로 라인이 밀려서 끝나는데 빨적 매즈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딜도 중에서 하나라도 빠지게 된다면 하나가 빠진 <laughs> 얘기 되지요. 아무튼 초반에 고비를 넘기느냐 못 넘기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는데, 아니지, 승패까지는 아니고 고비 넘김이 좌우되는데, 지금도 라인이 밀리는 와중에 홍당무왕이 한 마리 더 튀어나오니 쌍당무로다. <laughs> 참고로 이 홍당무왕의 체력은 육십삼만이니 어지간해서는 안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요. 그리고 라인이 이렇게 성에 바짝 당겨져 있는데 이거 조금이라도 밀리면 바로 성부로 끝나는 각입니다. 크, 이 아슬아슬한 라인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가. 이거 시행착오 엄청 많이 했네요 진짜. 나머지는 야옹콩 켜주시고 밀리지 않게 바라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홍당무왕이 또 한 마리 추가가 되면 <laughs> 이거 라인 괜찮은 거야? <laughs> 너무 가까우면 성부로 끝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어어어 어, 성이 앞니빨에 긁혔어. 앞니빨에 긁혔다고. <laughs> 이렇게 진 게 벌써 열 번이 넘는데 또 이렇게 성부로? 제가 가져온 매즈는 빨적을 멈추는 아이캣, 그리고 빨적을 날리는 해적 삼진 냥스페로, 이걸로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버티다 보면 홍당무왕이 한 마리 죽었죠? 또 한 마리는 언제 죽었대? <laughs> 이렇게 서로 대치되는 상황만 만들어도 이미 반은 성공하신 거예요. 원래 대부분이 대치되는 상황이 되기도 전에 홍당무왕에게 밀려서 끝나버리거든요. 마치 아까의 저처럼요. 하지만 이번에는 양마도 넉백시키고 라인도 초반은 위험했지만 후반에 조금 여유도 생겨서 문제없어 보입니다. 때마침 죽은 홍당무왕. 그럼 여기서 가장 위험한 적 하나를 소개시켜드리자면 바로 셰익스피망 요 녀석이 되겠네요. <laughs>
나 체력 이백십만에 공격력 육천팔백이야. 어디서 까불어? 너 체력 이백만에 아싸! 공격력은 사만 육천인데. 어... 내, 내, 내가 보, 보스인가? 응, 네가 보스해.
네, <laughs> 보시는 것과 같이 체력이랑 공격력이 말도 안 되는 스펙으로 나와서 셰익스피망에 스치면 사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고비인 셰익스피망을 버텨야 하는데, 매즈 어설프게 가져오셨다면 셰익스피망을 처리해야 하는 불상사가 다가오니 이 점 주의하세요. 그리고 빨적에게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원범 캐릭터는 필수입니다. 안 그러면 다가가다가 셰익스피망의 메가톤급 메가톤바를 냠냠냠냠 쩝쩝쩝쩝 냠냠냠냠 쩝쩝쩝 메가톤바 어릴 때 많이 먹었는데 <laughs> 너무 캐러멜 맛이 많이 나서 저는 조스바를 더 좋아했더라는 이러한 추억 얘기를 하는 동안 대광란의 암흑고양이가 죽고 진짜 보스인 셰익스피망이 남았는데, 아까 빨간 매즈 제가 뭐 가져왔다고 했죠? 그렇죠, 냥스페로! 빨간 적을 날려버린다. 이걸 사용하게 될 줄이야. 암흑고양이가 없어지게 된다면 그 후로는 매즈 캐릭터가 진짜 잘 모이게 되는데, 셰익스피망은 죽일 필요가 없어요. <laughs> 성뒤로 밀치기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암흑고양이가 그동안 앞에서 전부 죽이고 있던 매즈가 암흑고양이가 죽임으로 인해서 쌓이게 되고 나머지는 매즈의 무한공격이 들어가게 되면 야옹마의 꼴까닥과 함께 나머지 셰익스피망은 밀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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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뒤까지 밀치고 해주시면 가볍게 성부로, 아니 아니 <laughs> 전혀 가볍지 않지만 최극 난이도를 자랑하지만 겨우겨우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
꼴까닥.
클리어. 광란의 배틀 고양이 제삼 형태 획득. 경험치가 없어서 진화를 못하지만 아무튼 획득이요. <laughs> 대광란의 암흑 고양이 이거 난이도 진짜 뭔가요? <laughs> 대광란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진짜로 확실해요. 아, 이렇게 어려운 거 저는 살면서 아마 백만 스물한 개밖에 못 봤거든요. 아무튼 <laughs> 못 봤어요. 이렇게 어렵지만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겜생이 나무수염 원정대 여러분. 그럼 마지막 코너인 팬아트 코너. 오늘도 따끈따끈한 팬아트가 도착했습니다요. 먼저 가티테님의 팬아트. <laughs> 겜생돋보기의 유튜브 마크에 좋아요까지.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대광고무가 끼우라고 <laughs> 말하고 있는 소소한 요소까지. 고무의 얼룩덜룩함도 자세히 보이고, 크, 요즘은 왜 이렇게 그림 실력들이 좋은지 모르겠네요. <laughs> 제가 어릴 때 미술학원에서 이 정도도 그리기 힘들었는데 가띠테님의 소중한 팬아트 감사합니다. 다음은 허명규님, 진격의 냥코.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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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전에 영상에 진격을 표현해 주셨네요. 옆에 마을의 집도 보이고 아직 살아있는 생존자 두 명이 벽 밑에서 공포에 떨고 있는 모습까지 표현해 주셨어요. <laughs> 허명규님은 냥코 정말 열정적으로 하시는 모습이 보기가 너무 좋네요. <laughs> 진격의 냥코처럼 냥코 대전쟁도 진격하세요. 다음은 마까치님. 이야, 오늘 대광란 암흑고양이랑 싸울 줄 알고 보내주신 건가요? 이야, 참고로 또 제가 암흑고양이에게 <laughs> 죽고 있어요. 아, 저는 계속 당하기만 하네요. 그리고 저 밑에 홍당무 왕이 처음에는 데드풀인 줄 알고 <laughs> 놀랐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보내주셨는데 겜생돋보기에 떡볶이 진격참 찹찹찹찹. 이야, 이건 어떻게 만들었죠? <laughs> 야, 참 대단한 실력을 갖고 계시네요. 이렇게 오늘도 신기하고 재밌고 놀라운 겜생이분들의 냥코 팬아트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우리는 뭐다? 안 들려요. 다시 말해보세요. 우리는 뭐다? 나무수염이죠. <laughs> 뭐긴 뭐예요. <laughs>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겜생이 여러분 즐거운 겜생 되세요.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